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옆집언니 김선정입니다. 저번 사연에 이어서 이번 사연도 엄청 충격적인 사연이 도착했어요. 달달했다가 애절했다가 막 무서웠다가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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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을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 악의 꽃의 주인공 문채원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오! 과연 어떤 사연이 도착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제 남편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살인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강력계 형사입니다. 오, 멋있어. 최근 중국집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져 수사 중에 있습니다. 유력 용의자로 십팔 년 전 연주시 연쇄살인범의 아들 도현수 씨가 거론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뒤쫓고 있는 용의자가 바로 제 남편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겠지 설마. 남편은 현재 금속 공예가로 일하고 있고 평소에는 정말 세상 다정한 남편이자 저희 딸에게 너무나 좋은 아빠입니다. 아니 근데 남편이 살인범이다? 나 솔직히 아직까지는 믿고 싶지 않아요. 오해이고 뭔가 아닐 거라고 난 믿고 싶어. 이런 다정한 남편이 살인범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한번 들어보자고요. 중국집 살인사건을 조사 중 도현수 씨 사진을 갖고 있다는 할머니의 제보를 받아 찾아갔어요. 그곳에서 도망치는 남자를 발견해 쫓아갔지만 난투구 끝에 놓치고 말았어요. 그놈이 도현수네. 근데 현장에서 제가 이니셜을 새겨 남편에게 준 시계가 발견되었어요. 뭐 남편 아니야? 남편일 것 같아. 너무 소름 돋는다. 어떡해. 와. 그렇게 충격에 휩싸이기도 전에 남편이 납치를 당했어요. 구출된 남편은 의식을 잃은 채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헉! 뭐야. 남편이 무의식 상태에서 저를 다른 사람으로 착각을 했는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절대로 도현수로는 안 살아.
도현수론 안 살아.
웬일이야. 와, 십사 년 동안 속인 거야? 그 이후 남편이 연주시 연쇄살인 사건과 관련성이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 시계의 위치 추적기를 붙여 남편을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어, 무서워. 이제는 이때부터는 남편과 부인이 아니야. 범죄자와 경찰로서의 관계 같아. 이거 남편인데 이거 추적기 단 거잖아. 웬일이니. 그러던 중 남편이 자신의 누나와 몰래 만나는 걸 보게 되었고 둘의 대화에서 들으면 안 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남편이 저를 진심으로 사랑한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단 한순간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어. 난 그런 마음 몰라.
아... 나는 연쇄살인범의 아들이어도 나에 대한 감정은 진실이라고 믿고 싶었거든요. 저를 보며 웃어주던 표정, 행복해 보이던 표정이 다 거짓이고 연기였다는 거죠. 눈앞에 펼쳐지는 이 모든 상황이 악몽 같습니다. 와... 여러분, 악의꽃 문채원 씨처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연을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sbs 플러스에서 시월 달에 첫 방송 예정인 언니한텐 말해도 돼에서 이영자, 김원희, 이지혜 이렇게 세 명의 찐언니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해결해 주실 거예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